누구세요? 어, 현수니?
네네네. 아, 저기 혹시 지금 떡볶이 돼, 돼요?
어, 이, 이 시간에 어쩐 일이야?
아, 배고파서요.
어, 그래, 저기 앉아.
아, 네네네.
응. 어, 현수야, 이 시간에 어쩐 일이야? 왜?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말해봐.
그게 사실은요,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는데 포기하려고요.
응. 왜? 여자친구가 너 마음에 안 든대?
여자친구는 아니고요.
응. 근데 왜?
그 여자애가 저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요.
어머, 현수처럼 매력 있는 애를 어떻게 그렇게 안 좋아한대? 왜, 무슨 일 있었어?
아니요, 별, 별다른 일은 없었는데.
아우, 덥다. 아줌마가 뭐 좀 갖고 올게. 아이고, 뱃살. 아유, 그래.
그래, 살 좀 빼지 좀.
아유.
아이.
현수야, 아줌마는 너 때는 하고 싶은 거 다 했단다. 현수야, 괜찮아. 하고 싶은 거 해. 이거 좀 먹어봐. 정말 찰지지 않니?
정말 찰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깡스의 패러디 말죽거리 잔혹사 김부선 씨의 그 떡볶이 시, 그거 씬을 제가 패러디 한번 해봤어요. 오늘 먹을 거는 자, 순대, 그 다음에 떡볶이, 그 다음에 떡꼬치 튀김을 준비했거든요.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순대는 이렇게 떡볶이 국물에 찍어서 <coughs> 하얘 걸렸어요. 음. 제가 이거 허파를 진짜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감자볼.
감자볼 여러분 어떻게 먹는 거냐면, 자, 하나씩 이렇게 앞으로 술쭉 밀어요. 술쭉 밀고 감자볼은 이거를 어? 그래요. 이거는 떡갈비인데 제가 이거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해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어릴 때 먹던 그 맛? 그런 느낌이 나요. 그 다음 떡꼬치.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 맛. 여러분들, 오늘 먹방은 김부선의 말죽거리 잔혹사였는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보고 싶은 패러디, 영화 패러디가 있으면은, 패러디 먹방 같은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댓글을 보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패러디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아 맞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